녹화 시작. 토미님의 카드깡 스케줄. 뭐 요거는 요거는 뭐 의미 없는 거고, 요거 스페셜 패키지 두 개랑 그 다음에 이공이공 런칭 패키지인데 요거는 이만 이천 원, 이거는 하나에 오천오백 원씩. 이거냐? 이거? 아, 골드 랜덤 상자는 먼저 까셨대요. 골드 랜덤 상자는 먼저 까셨다고 하고, 요거 한번 까러 가봅시다. 이런 거 그냥 쌀, 쓸데가 없는 거 그냥 까고 갑시다. 이거 뭐 좋은 거 주지도 않아.
미션 시즈너블 일 장 백 개 오 사 장 이상 이백 개 조합하신다면 포함 선택하세요.
어, 요키시 나왔다. 이거 이공이공 패키지에 무조건 seasonable 나오는 건데? 어, 오케이. 나는 미션 seasonable 한 장 백 개. 게이득. <laughs> 백 개 게이득. <laughs> 야, 이거 seasonable 무조건 여기에 나와. 여기에 seasonable 나오는데, 이거? 에스에스 패키, 에스에스 팩 있잖아, 에스에스 팩. 이것도 까주고. 아, 근데 아마 우리 일 등님이 얘기하신 건 이걸 제외하고지? 그지? 녹화 중이라고 이미지 메이킹 하시네. 뻐큐 먹어, 새끼. 자, 스타팩부터. 이 스타팩은 뭐 좋은 거 안 주잖아, 그지? 응, 이거 렉 안 걸리면 안 떠. 레어팩! 응, 안 떠. 이거 안 떠. 안 떠, 안 떠, 이씨. 자, 이거 스타팩. 간다, 얘, 이, 삼, 얘 이거 안 떠, 안 떠. 어우! 뭐야, 이거. 오우! 나쁘지 않은데? 오버롤 육십은 좀 그렇다. 자, 레어. 가자. 레어팩에서 한번 또. 아, 안 떴어. 아. 자, 여기 엘리트팩 까고 갑시다. 안 떴어, 일단. 자, 여기서 한 장 먹고 가야 됩니다. 렉, 딱! 그렇지! 한 장 먹었습니다! <laughs> 먹었어요! <laughs> 어, 삼성! 이승엽! 아, 아, 어, 최형우 나쁘지 않아. 자, 십육! 십육 타올! 타올! 십육 타올? 아, 아! 씨, 국밥, 씨. <laughs> 아, 아, 쉐용 십일이 제일 좋아? 한 장 더! 아, 아, 안 주네. 야, 그래도 한 장 먹었어. 미션 성공 게이드. 자, 여기서 좋은 거 먹으면 돼요. 오랜만에 테임즈를 한 장 주시길 기원합니다. 테임즈, 오승환. 야, 신규 포이 나오면 괜찮아. 아, 두산? 아, 이거 오재일각인데? 어, 김, 어, 김현수야. 아, 아, 김현수 나쁘지 않지. 골글. 김현수? 아, 아. 아, 아, 이것도 좀, 아, 뻐큐 먹어, 새. 아, 저거 십, 저걸 십현수라 그래? 하, 안 좋아서 십현수라고 하는 거야? 컨디션 나쁘지 않아. 어, 김현수, 그래도 이 컨디션 중에서는 컨디션 나쁘지 않은데, 주루. 어, 컨디션 나쁘지 않아, 그래도. 그래도 나쁘지 않겠는데. 다음, 최형우. 어, 컨디션 나쁘지 않아. 어. 근데 스탯이 너무 나빠. <laughs> 근데 스탯이 너무 나쁜데? 야, 이거 조합합니까? 조합합니까, 이거? 아, 근데 여기 좀 뭐 이렇게 잡다한 게 있는데. 오케이. 자, 갑니다. 이렇게 가면 되지. 어, 롯데! 롯데 선수 나옵니다, 이거. 백이 대오 나옵니다. <clears throat>
병신.
이거 높은 거 들어가야 되나? 아씨, 낮은 거 들어가자. 오 점 사구! 이거 갈아서 좋은 거 엘리트 하나 딱 나오, 아, 이거 뭐랑 갈아야 되냐? <laughs> 와! 이거 갈지 말까요? 그냥 이거? 갈까요? 갈지 말까요? 이거 안 나와요. 분명 이렇게 갈면. 진명호 갈으라고? 그럼 아까 진작에 갈아도 되는 거였으면 벌써 한 장 먹었지. 아, 아, 진짜 아쉽네. 뻐큐 먹어, 새끼. 갑니다. 오 점 팔팔. 아!
조합은 그래요, 여러분. 조합은 기대하면 정신건강에 해로워요. 아시겠어요? 아니, 씨. 그러니까 패키지를 사도 별로 그렇게 좋을 게 없다라는 거야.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죠? 자, 우리 토미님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